안녕하세요. 대구경북프뢰벨 강사 은하쌤입니다. 오늘은 토탈 시스템 활용 팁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놀이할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와, 먼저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전라병로 이거 기억하시죠? 이 노래 가지고 모양놀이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사과 줄게 빨강 줄래 친구, 그 다음에 말랑말랑 퍼즐 애벌레 친구도 놀러왔네요. 그리고 살그락 살그락 사고력 도형 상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보 아기뱀 가족 친구들과 놀이를 할 거예요. 먼저 이 교재를 가지고 놀이를 할 건데요. 이 교재는 모양놀이로 논리수학 지능을 올려주는 거예요. 여기 뒤 표지에 보시면 토탈 시스템 모든 교재에는 이렇게 이 교재에 대한 설명이나 교육 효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 꼭 한번 읽어보시고 놀아주시면 더 효과가 업되겠죠. 자, 그러면 먹보 아기뱀 가족들을 만날 건데요. 아기뱀 가족들이 어떤 모양을 꿀꺽 먹었는지 또 그 모양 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출발!
동글동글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동글동글 동그란 공 아기 뱀이 꿀꺽.
반듯반듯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반듯반듯 네모난 색 아기 뱀이 꿀꺽.
뾰족뾰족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뾰족뾰족 세모난 피자 아기 뱀이 꿀꺽.
울퉁불퉁 아기뱀 무엇을 먹었을까요?
울퉁불퉁 별가다 아기 뱀이 꿀꺽.
자, 다음으로 놀이할 교구는요. 짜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이 전래동요 기억들 하시죠? 이렇게 전래동요로 말놀이를 하면서 모양놀이를 할 건데요. 또 이 교구에는 스티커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스티커 좋아하죠? 스티커는 눈과 손의 협응력과 집중력과 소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은 교구지요. 그래서 여기 스티커를 붙여가면서 놀이를 할 건데요. 짜잔! 여기 안에 들어가면 와, 색깔들이 다 다르게, 크기도 다 다르게 스티커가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씩 붙이면서 놀이를 할 거지만 우리 친구들은 빨간색 네모는 어디 있나? 파란색 네모는 어디 있나? 어떤 게 더 크나? 이런 놀이를 하면서 같이 친구들과 붙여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노래를 들어보면서 한번 놀아볼까요? 똑똑똑, 누구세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와, 누가 왔지? 네모 찾으러 왔어요. 파란색 네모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똑똑똑, 누구세요? 아, 세모 찾으러 왔구나. 초록색 세모 여기 있었네요. 똑똑똑똑. 우리 집에 왜 왔니? 어떤 친구를 짜잔! 아, 동글동글 동그라미 친구? 아, 콩당 친구가 동그라미 친구구나. 짜잔! 이번에는 반짝반짝 별을 찾으러 왔어요. 어디 있나? 노란색 별 여기 있네. 자, 이번에 놀이할 교재는요. 사과 줄게 빨강 줄래라는 교재인데요. 이 교재에는 노래만 있는 게 아니라 말놀이 챔스도 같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이 시기에 아이들이 언어가 폭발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말놀이를 통해서 언어를 더 자극해주기 위해서 이 말놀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사과 줄게 빨강 줄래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똑똑똑. 짜잔! 우와, 알록달록 애벌레가 있어요. 우와, 동물 친구들도 놀러 왔네요. 우와, 아기뱀이 애벌레야, 애벌레야. 사과 줄게, 빨강 줄래? 우와, 맛있겠다, 사과. 아삭아삭, 냠냠냠, 맛있게 사과를 먹었어요. 리리리리리. 그랬더니 빨간색 아기뱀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왔을까요? 애벌레야, 애벌레야. 나 바나나 줄게, 노랑 줄래? 우와, 길쭉길쭉 바나나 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었더니 삐약삐약 노란 병아리가 되었네요.
애벌레야, 애벌레야, 오이 줄게, 초록 줄래? 개구리 친구가 맛있는 오이를 줬어요. 냠냠냠냠, 꿀꺽. 우와, 맛있다. 휘리리리리리. 초록색 개구리가 되었네요. 우와, 이번에는 찍찍찍 새가 놀러왔어요. <laughs> 애벌레야, 애벌레야, 아이스크림 줄게, 파랑 줄래? 우와, 맛있는 아이스크림, 냠냠냠냠, 꿀꺽 했더니 휘리리리리리 파랑새가 되었네요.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왔을까? 우와, 애벌레야, 애벌레야, 포도 줄게, 보라 줄래? 우와, 송이송이 포도 꿀꺽 했더니 휘리리리 예쁜 보라색 펭귄이 되었어요. 오, 그런데 여기 짜잔, 빨간색 뱀, 노랑노랑 병아리, 초록초록 개구리, 예쁜 파랑색, 와, 뒤뚱뒤뚱 펭귄, 보라색 펭귄들이, 오, 애벌레야, 애벌레야, 뭐하니? 애벌레를 기다리는데요. 애벌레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짜잔! 우와, 알록달록 나비가 되었어요. 우와, 그럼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교구로 놀아봤으니까 짜잔! 선생님이 짠! 말랑말랑 퍼즐북으로 노래를 들어가면서 우리 알록달록 애벌레를 만들어 줘볼까요? 짜잔!
와, 알록달록 애벌레다.
애벌레야, 애벌레라, 빨강.
사과
우와. 놓고 이번에는 노란색 바나나를 줬어요.
애벌레야 애벌레야 바나나
이번에는 또 무슨 색이 있을까? 우와, 맛있는 오이 색깔 초록색.
애벌레야 애벌레야 오이 줄게 초록 애벌레야 애벌레야
이번에는 예쁜 예쁜 파란색.
파랑 줄래.
이번에는 송이송이 보라색 포도도 예쁘게 해줄까요? 애벌레야, 애벌레야, 보라 포도 줄게, 보라 줄래? 우와, 이렇게 했더니
애벌레야 하리.
알록달록 애벌레가 되었어요. 말로 나비가 또 여기 예쁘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교재 교구로 모양 색깔 놀이를 해봤는데요. 재미있었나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안녕!